자, 사십육 일차를 이겨내고 이제 사십칠 일차인데 사십칠 일차 이후는 가보지 못했기 때문에 진짜 미지의 땅이야. 과연 이 개판난 회사에서 진엔딩을 볼 수 있을 것인가? 이 양반 테스트 등급인데 데미지가 장난 아닌 걸로 알고 있는데? 다음 애들이니까 재추출 메테네세스? 아니 웰체스 하자. <laughs> 그래요. 드디어 제가 앞을 향해 걸어가기로 했습니다. 다른 사람 같았으면은 여기에서 일 차를 했을 수도 있지만 저한테는 신라군과 황혼이 있습니다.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믿을 수 있죠. <laughs> 누구신지 일단 통성명부터 하실래요? 좀? 낯익다고요? 저는 전혀 모르겠는데요? <laughs> 아닌데? 저번에 씨씨티비 봤을 때는 젊었는데? 에이, 이 녀석 내면에 또 다른 자아를 숨기고 있다는 설정인가? 중이병이 확실하구먼. 어휴, 반갑습니다, 아벨씨. 그러니까 이 양반은 여기서 그냥 가만히 있는 건가? 이런 이런. 저는 그렇게 나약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자신이 유능하다 어필하는 건가? 소용없습니다만? <laughs> 이 동그란 경남 같은 거 뭔가요 이거? 조율자 같은 그런 말도 안 되는 등급의 사람들? 확신을 가지고 우물에 대해서 무조건 파내야 된다. 근데 막상 회사를 만들고 보니까 병에 걸린 사람들이 한둘이 아니었어요. <clears throat> 저기서 끌어올린 물질을 코기토라고 부르기로 한 건가? 그래서 뭘로 기른 거야? 지금은 도래박이라는 게 있어가지고 막 퍼올릴 수 있지만 저 때는 그런 거 없었잖아. 근데 그 도래박을 <laughs> 카르멘의 뭘로 만드는 거잖아? 근데 그런 걸 어떻게 많이 만들 수 있다는 거지? 사람 한 명씩 바쳐야 되는 거야? 대단한 일이긴 한데 그 재료가 좀 <laughs> 갑자기 왜 또 신 얘기가 나오지? 지금 변화를 일으키고 가고 있는 건데 지금 많이 잃긴 했죠. 근데 자업자득이긴 한데. <laughs> 제가 못 봤다고요? 뭐를요? 이미 호크마는 만나고 왔는데요? 잘 지내고 있던데? 이게 벤자민의 기록인가? 그 로보토미 막 띄우면서 그렇게 말했던 그 대사 아니야 이거? 이 앞에 것들 다 생략하고 비밀부터 말했어야지. 이런 젠장할. 아, 맞아, 진실이 뭡니까? 여기서 갑자기 앤젤라 비선 나온다고? 어, 이미 알고 있었어. <laughs> 이 계획 틀어지니까 앤젤라 비선 그걸 바로 잡으러 간 건가? 괜찮냐고요? 아니 너희들이 대본 써가지고 <laughs> 종교였으면서 왜 괜찮다고 물어보는 거지? 근데 뭐 정에 호소하는 건가? 그래요 벤자민. 눈을 감고 뜨면은 세피라가 되어 있을 거예요. 보고 싶어하는 사람들? 글쎄 벤자민은 한 명밖에 안 보고 싶을 것 같은데? 영원이라는 말에 약간 속한 거겠지. 아, 그래도 호크마는 마지막 세피라였구나. 잠깐만, 호크마가 빛의 씨앗을 틔워야 되는데 그러면은 결국엔 벤자민은 죽을 운명이었던 거야? 에라이? 씁쓸한 이야기 맞지. 결국에는 호크마가 없으면은 빛의 씨앗 프로젝트는 성공하지 못한다는 거잖아. 그럼 벤자민은 결국 죽을 운명이었네. 이란 세상에. 아, 이곳에 숨어 있었다고? 설계팀에. 벤자민은 티티투 프로토콜에 영향을 못 받은 건가? 그래서 그렇게 늙은 호크마가 된 거고? 도망쳐서 어디로 가. 이미 찍혔는데. 죄의식, 죄의식이라. 그러고 보니까 세피라 시스템은 어, 누가 만든 거지? A랑 B가 만든 건가?
저 혼자서는 못하니까 그때서야 다른 사람의 손을 빌렸지. 길을 얘는 이미 보고 왔다. 그러니까 여기서 잊지 말고 멈춰라. 그건 당신이가 실패한 겁니다.
やれや れ。
저는 실패하지 않아요. 여기 주저앉았다는 거잖아요. 왜 이렇게 혓바닥이 길어 이거. 뭐를 자꾸 <laughs> 의미심장하게 말을 하는 거지? 어? 말쿠트? 왜 또 갑자기 말쿠트 얘기하나? 아, 그렇게 몇 번 실패하다 보니까 이제 그냥 주저앉고 싶어졌다. 지금의 말쿠트는 그렇지 않다고요. 일 잘해요. 일 열심히 하려고요. 아, 잘하는 건 아니고 <clears throat> 두 다리를 똑바로 서는 것. 그래, 그런 존버의 정신 잘 깨우쳤다. 그래. 아, 저 세피라들한테 배운 빛의 씨앗을 얘한테 말해주는 거구나. 똑바로 설 수 있는 의지! 이 빛의 씨앗에 반박하겠다 이건가? 아, 그러니까 겉으로만 멀쩡하고 속은 엉망진창이 됐을 것이다. 딱 아벨이 말했던 거구만. 버티다 보면 괜찮다. 슬픔을 받아들이려 한 예소드는 강하죠. 분별할 수 있는 인성! 음, 이거는 누구의 이야기인가? 나아갈 목적? 그럼 호드 이야기인가? 그렇지! 이럴 때는 지난 날을 되돌아보지 않는 게 좋아! 어, 다음 장. 그래요. 우리들이 저지른 죄는 용서받을 수 없습니다. 다음 장. 마음이 급했지, 그지? 그래가지고 일 좀 많이 망쳐놨지. 우리 천천히 주위를 좀 돌아보면서 갑시다. 더 나은 존재. 더 나은 존재가 될 수 있다는 희망! 어허, 이 양반 진짜! 왜 이렇게 이렇게 반박을 해야 돼, 이거? 그지 같아가지고 진짜. 아무것도 안 남았다고요? 저한테는 여기 안쪽에 있는 컨닝 페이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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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고요. 아무튼 카르멘이 떠난 이후부터의 삶은 그렇게 무의미했다. 왜 계속 살아야 되느냐?
や れやれ。
제가 지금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저 정확하게 대답 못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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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이게 아닌데? <laughs> 꿈과 희망이 있으면 또 용기가 있어야지. 살아라! 그래, 내 짜조차 할 수 있잖아? 그럼 나라면은 당연하게 해낼 수 있는 거야. 아니, 아니, 아니. 삶을 이어나갈 것이라는 용기! 또 반박할 겁니까? 아니, 그만 좀 했으면 좋겠는데 이제. 제가 가는 길이 곧 길입니다! 아! 막힘없는 시 대답을 했다고요? 아, 그럼 약간 컨닝페이퍼 꺼내기 약간 양심에 찔리기도 하고. <laughs> 아, 나 이름 없구나? X라는 이름 있는 거 아니었어요? 좀 멋있었는데? 그거 이름으로만 하면 안 되나?
헛소리 하지 마, 임마.
그래, 나는 이름이 없기 때문에 앞으로 나갈 수 있고. 시험! 시험이라. 근데 그 약간 힌트 같은 거 주면 안 되나요? <laughs> 이 컨닝페이퍼! 펜만 있으면 되죠. 지금도 제가 관리하는 그 관리력 잘 보고 계십시오. 아, 근데 이거 아 너무 그지 같은 녀석들 너무 많이 모였는데? <laughs> 뭐야, 뭔데 이거? 누구세요? 누군데요? 이름부터 말해. 통성명해. 아, 이 녀석들 자꾸 통성명을 안 해요? 허허. 뭔데? 뭐야? 어, 뭐야, 뭐야, 뭐야. 아, 깜짝 놀랐잖아, 이거 젠장! 갑자기 공포 뭔데, 이거? 아씨, 깜짝 놀랐네, 뭔데. 정말 기믹이고 뭐고 아무것도 모르는 이 날이 와버렸구만. 권태와 기다림, 클리포트 폭주 레벨 육 달성 및 에너지 정제. 음, 제약만 보면은 굉장히 쉬운 것 같은데? 어떤 고지 같은 요소들이 있기 때문에 어려운 거겠지? 네, 괜찮습니다. 우리 애들은 어떤 상황이 되시더라도 다 커버할 수 있어요.
やれやれ。
아저씨의 시련인가? 하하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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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덤벼보세요 한번.
봅시다. 여기 뭐 흐릿하게 나 뭐가 나와있는데? 뭘 보여주는 거지? 뭐지? 아, 우리 성냥개비. 성냥개비 친구, 음... 어, 잠깐만, 이거 물음표 왜? 어? <laughs> 어, 이거 왜 물음표야? 어? 갑자기 분위기가 쌓여진다? 왜 갑자기 왜 물음표 같은 거지? 좋아, 샌즈! 일단 애착 가봐. 야, 설마 이거 설마 아, 작업이 바뀌어요. 작업도 바뀌고 정보도 확인할 수 없고 치료도 할 수 없고 능력치는 깎이고 이런 그지같은 짬뽕 시스템은 아니겠지? 얘 에반데? <laughs> 자, 들어가시고요. 예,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예. 그러면은 다 들어가도 안전한 애를 좀 선별해놔야 될 것 같은데? 아, 일단 우리 미세먼지, 어, 미세먼지 있고, 그 다음에 누가 있냐? 은근히 우리 회사 막 들어가도 되는 애가 없다? 샌즈랑 미세먼지랑 꿈꾼 해류? 꿈꾼 해류 보자. 음, 작업 나쁘긴 해도 괜찮네. 맞아, 백야! 백야도 약간 문제네. 아, 이거 참. 아, 자, 백야! 아, 백야놈! 또 백색 시련 그 애들도 같이 나올 거 아니야? 통찰 들어가는데 본능이니까. 아, 억압, 억압. 그럼 본능, 본능. 에덴, 가서 본능 들어가. 빨빨빨빨빨. 그렇지. 나이스. 자, 이제 데미지가 얼마나 들어가는지 보자. 설마 이거 검열 삭제 힐도 안 먹히냐? 데미지가 그냥 들어오는 것 같은데? 생으로 들어온 것 같은데? 걸지 마라! 그지 같은 녀석들. 됐다. 후, 깜짝아. 우리가 인권을 지켜야 되는 그런 녀석도 있으니까 제거가 아니야. 이거 퇴근이야. 어? 아, 여기가 아, 뭐였냐? <laughs> 야, 뭐였지? 근데 뭐 이 정도면은 에본 통 어겼지. 어, 통. 아, 기생수 이 자식. 금방 줘. 에본 에. 됐어. 뭐야? 아, 왔구나. 잠깐만 기다려봐. 그러면은 바로바로 들어가봐. 본능 찾아. 본능. 에. 에본 에본 통. 에본 통억. 아까 똑같은데? 에본. 어. 어, 매우 쉬워요. 이지예요. 아직 힐 안 될 거잖아. 맞지? 내 말 맞죠? 바브 등급 애들을 좀 선별해가지고 들어가자. 그래. 에본통. 뭐야? 어? 아, 얘 통증 안 좋구나. 아. <laughs> 어, 큰일 날 뻔했네. 어우, 야, 좋아. 어, 맞다. 시련 뜬다. 자, 시련 제압조. 에본통, 어, 에. 일합시다. 일할 준비하세요. 아, 겁나 때려내네. 이거 겁나 시끄럽네. 보자. 아, 뭐야, 뭐야, 뭐야. 아, 화면 왜 이래? 화면 왜 이래? 좋아. 아! 아, <laughs> 기다려봐. 야, 야, 기다려. 뭐, 뭐해? 아, 왜? 잠깐 기다려봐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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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냐? 그대로 나와주시면 안 될까요? 제발요. 제발 그대로 나와줘. 제발. 그대로 나와줘. 제발. 에라이. 헛다. 에라이. 아, 나 진심 싫어. 아, 아, 이놈의 가불기 진짜. 아, 아우, 지자스. 잠깐만. 얘들아, 그러지 마라. 왜 그러냐. 아, 나 진심. 제거하시고 바로 슬로우 먹여주시고.
됐다. 죽었고요. 들어가시고. 일로와 죽여! 일로와 죽여. 기다려봐. 애들, 오우, 여기 어디지? <laughs> 여기가, 잠깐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넷. 상처부인가? 끝났죠? 괜찮죠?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에이, 야, 고자 검은 군단 공격으로 멘탈 나갈 정도로 우리 애들 약하지 않다. 다음, 근데 정호 들어왔네, 젠장. 에반데? 야, 야, 뭐야, 야, 뭐야? 어? 이거 원래 이렇게 막 들어간 애인가? 그렇구나. 어, 몰랐네. 들어가! 어, 까불고 있어, 확 그냥. 어, 육 번이 아니라 오 번. 됐어. 와, 졸랐어. 아, 백현은 아직 괜찮지? 어, 좋아, 좋아, 좋아. 애, 애착. 다 바뀐 것 같은데? 아, 아니네? 바뀌었다. 에본 억통. 에본 억통. 좋아. 아우, 지저스. 이제 못 읽네, 이거. 아, 진작에 깔걸. 아, 나. 들어가! 어디서 말이야. 건방져. 바바 등급. 아, 젠장! 아, 나 진짜 기생수, 진짜. <laughs> 후, 열받게 하네. 피곤하지 않은 바보 등급만 들어가자. 에본 억통. 에. 아, 기생수 또 누구야? 아, 지저스. 아, 맞다. 나오지, 짐. 야, 이 백약 관리하라고! 멍청! 야, 설마 작업 또 바뀌었냐? 여기 백색, 그 다음에 빨간색. 있다. 빨간색 놈. 죽여. 한번 거시고요. 어, 좋아요. 빠르게 한 명 죽여. 됐어, 죽었고요. 끝났고요. 레이저빔에 죽는 사무직 없나요? 없죠? 수용 좋았어. 아, 죽었네. 아, 한 명 죽었다. 아하, 이거 참. 그럴 수 있지. 어. 자, 백색. 여기 아니야? 오케이, 반사. 어우, 반사됨 벌써 터지다니. 허허허허. 애들 강하구먼. 아, 나 백연호. 음, 작업 유형 알아야 된다. 작업 유형. 빨리 들어가, 빨리. 빨리, 빨리. 에본, 에본 억통. 그대로네. 에본 억통. 어허. 빔 속에? 허허, 양반 안 되겠네, 이거. 오케이, 반사. 저거 아프구만? 기다려봐. 제거하시고요. 아, 야, 기다려봐! 야, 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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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가! 야, 잠깐만! 야, 가지마! 안 돼, 안 돼, 안 돼, 제발. 에본, 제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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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봐! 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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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봐! 배가야! 배가, 제발! 아이씨, 기다려봐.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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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오! 오! 기생수 개자식 에덴을 납치해가? 이 그지 같은 녀석. 애 맞지? 좋았어. 오우, 큰일 날 뻔했어. 들어가, 확, 씨. 와, 겁나 세. <laughs> 일단 괜찮죠? 어, 좋아요. 음, 좋아, 좋아, 좋아. 사모직이 아예 안 죽었으니까 됐어. 별거 아닌데? 어, 진짜 별거 아닌데 진짜? 편안. 휴. 와, 자, 계속 들어가. 음, 에너지는 뭐, 아, 잠깐, 아, <laughs> 빠르다. 겁나 빠르구만. 에본 억통. 애들이 강하니까 그냥 뭐 아무데나 보내도 돼. 그렇지. 어디야? 어디 걸렸냐? 뽀대. 아이고야, 뽀대. 알리우네? <laughs> 알리우네요? 알리우네 좀 문제인데? 저기 기다려봐. 자, 일 번, 일 번 들어가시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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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통본 통본억. 아, 잠깐만. <laughs> 통본억에 통본억에 가서 애착 작업 하라고. 통본억. 아마 알리오네가 첫 번째 억압일 거야. 쉽죠? 음, 좋아요. 아, 자자자자, 누구야? 다른 부서 욕하네? 그지 같은 녀석? 아, 저! 나쁜 떴다고? 오, 탈출 안 했어! <laughs> 오, 나쁜 뛰었는데 탈출 안 했다고? 뭐지? 통본, 오케이, 통. 자자자, 아, 잠깐만. 어? 아, 명령 취소 불가? 지자스. 아니, 명령 취소 불가구나. 아. 야, 너 여기 들어와. 잠깐만, 얘가 무슨 작업 좋아하냐? 당연히 모르고요. <laughs> 제기랄. 잠깐만, 내가 직원들 처리했냐? 처분했나? 했겠지? 괜찮겠지? 아, 지금 벌써 나왔고, 일단. 아, 그만 좀 때려라. 그만 좀 때려라. 바뀌었다. 잠깐만, 얘 힐 해주냐? 아, 힐 해주네? 다행이다. 아, 근데 힐 이펙트는 없네? 약간 밋밋한데? 아, 일단 어스름 보이고요. 제기랄. 아, 어스름 깨야 되는구나. 통본. 통본 어기 그대로인 것 같은데? 본. 본. 아, 증오의 여왕! 누웠어요. <laughs> 깜빡했구만. 하하, 그럴 수 있지. 거참. 됐어. 이걸로 어, 다음 턴 넘길 수 있을 거야, 증오의 여왕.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에너지는 다 채웠네. 괜찮네. 아이고, 뽀대 나오셨어요. 건방지네. <laughs> 미안한데 힐이 안 돼도 너는 안 돼. 어, 들어가. 아, 누구, 누구 명중이야? 있다. 바로 보였고요. 안 되고. 아, 맞다. 명령취소 불가지. 아, <laughs> 맞다. 어, 뭐야, 뭐야. 어, 밑에 뭐 떴는데? 기다려봐. 뭔 일이야? 뭐지? 아, 에너지 저장 완료됐다. 일단 에덴이 매혹 중이구나. 자, 그러면은 이제 어스름이 뜨기 전에 애들 좀 모아놔야 되는데. 아, 저 증오의 괜찮겠지? <laughs> 괜찮겠지? 한 칸 남은 거 맞지? 맞죠? 맞죠? 얘들아, 모여라. 다 모여서 다 같이 두드려 패. 에, 에, 배가 너무 기분 안 좋아한다. 빨리 모여라. 일단은 제이콥이 바로 푸른 해결사 멱살 붙잡고 흔들고 있어. 딜 안 들어오겠지? 일단은 애착 들어가시고요. 통본 어개. 어어? 잠깐, 잠깐 기다려봐. 이게 사십칠이라고? 벌써 끝났다고? 아니. <laughs> 아이고, 내가 애들 너무 강하게 키웠구나. 너무 쉽고 젠장. <laughs>